아, 죠죠 노래로 도배해버리고 싶다.
너가 돈이 없어서 참 다행이다. 죠죠 노래 20개 넣지 못하는 지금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노래를 하는 게 참 다행이야. 자, 이제 여기에 쭉쭉쭉 다 썼고요. 아, 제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저 무견도 잡고 당신을 찾아서 너무너무 죄송하지만 그래도 한 번만 찾아보겠습니다. 나더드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첫 번째 도전! 가자. 아, 저 피어명 씨발 저건 뭔데?
영웅은 죽지 않아.
아, 잠깐만요. 진짜. 아, 선생님 진짜 안 돼요. 아, 저건 조조잖아요. 씨발아. 아, 진짜. 아, 200개. 아, 진짜 저거 진짜 피.